네, 이번 문제는 양자역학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그림은 1차원 potential을 그려주고 있는데요. 마이너스 u 델타 x라는 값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x가 0일 때 델타 함수가 이제 0이 아닌 값이 되게서 이때만 potential이 0이 아닌 값이 되죠. 그리고 이제 질량이 m인 입자가 구속이 되어 있는 것이고, 질량이 2m인 입자가 구속된 경우도 살펴볼 건데 그때를 나라고 하겠습니다. M인 입자가 구속된 경우는 가고, 두 배의 질량이 큰 입자가 구속된 경우를 나라고 하겠습니다. U가 양수니까 potential 자체는 이제 0에서의 potential은 음수가 되겠죠. 그리고 축퇴는 고려하지 않는다. 그냥 상태를 한 가지만, 하나만 고려하겠다는 거죠. 바닥 상태는 하나다. 그러면은 바닥 상태 에너지가 지금 2가와 2나로 주어졌을 때 그 비율은 무엇이 되겠는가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일단은 슈뢰딩거 방정식을 써야겠죠. 슈뢰딩거 방정식을 1차원이니까 그냥 1차원에 대해서 쓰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x의 함수겠죠. 이렇게 주어질 텐데, 마이너스 무한대 그리고 무한대에서 x가 마이너스 무한대 무한대일 때 psi x가 0이 되어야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psi x가 우리가 두 가지 조건, x가 음수일 때와 x가 양수일 때로 나눠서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어떤 a라는 계수가 있고 그 다음에 exponential 플러스 뭐 kx라고 할까요? exponential 마이너스 kx. 그래서 x가 무한대일 때 k가 양수라는 조건에서 x가 무한대로 가면 이게 0으로 수렴할 거고, 그리고 exponential kx는 마이너스 x를 집어넣었을 때 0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잡으면 x가 0으로 놔두면 a라는 값으로 동일한 값을 가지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동함수는 연속이죠. 그런데 지금 이 값을 계산해 보면은 파동함수의 한 번 미분한 값, x에 대해서 한 번 미분한 값은 불연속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값을 한번 계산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적분을 한번, 이 슈뢰딩거 방정식을 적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적분하냐? 마이너스 엡실론부터 엡실론까지 적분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 슈뢰딩거 방정식을 전체를 적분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파동함수를 두 번 미분한 것만 이제 적분해 보면 이렇게 한번 해보겠다는 거죠.
0으로 가는 극한에서 dx제곱을 d제곱 이렇게 두 번 미분한 값을 적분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게 엡실론에서의 값을 적어 놓은 거고, 그리고 마이너스 엡실론에서 값을 빼주면 되겠죠. 근데 이게 지금 한 번 미분한 거를 보면 exponential 함수는 한 번 미분하면 이제 k가 한 번씩 튀어나오겠죠. 근데 이제 엡실론에서의 값은 지금 보면은 마이너스 k가 튀어나오는 것이고, 마이너스 k 그리고 a를 앞에 붙여줘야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k가 튀어나올 텐데 그러겠죠. 그래서 ak가 되는데 마이너스가 앞에 있죠. 그래서 이렇게 값이 주어질 겁니다. 그런데 이 값이 어떻게 될 것인가? 슈뢰딩거 방정식에서 이 값을 지금 우리가 이 값을 계산했는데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2m분의 h bar 제곱이 지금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 값을 이제 우변으로 넘겨서 u0를 우변으로 넘겨서 계산해 줄 건데, 지금 보면은 이제 psi를 마이너스 입실론부터 입실론까지 적분하면은 그거는 그냥 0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연속 함수고, 그래서 지금 적분하면은 이런 식으로 쓸 텐데 psi x의 dx 내 limit가 엡실론이 0으로 가는 극한에서는 이 값이 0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값은 지워보도록 하고요. 이 값은 지우고 신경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potential이 이제 U0가 이제 우변으로 가 있고 델타 함수를 주어져 있는데 델타 함수를 지금 적분했잖아요. 마이너스 엡실론부터 엡실론까지 적분했기 때문에 델타 함수 델타 x가 지금 안에 있는 거고, 그래서 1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psi 제로의 값, 이게 결국 a가 되겠죠. 그리고 h bar 제곱은 분모로 가 있고 2m은 분자로 가야 되고 이렇게 될 겁니다. 그렇게 돼 있는데 지금 보면 지금 이제 마이너스 가 이제 플러스로 간 다음에 지금 마이너스를 곱했으니까 지금 마이너스가 남아 있어야겠죠. 이렇게 식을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근데 요 값이 결국 또 생각해 보면은 이제 요게 a니까요. 지금 AA는 상쇄가 되고 k의 값이 h bar 제곱분의 mu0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2가 있잖아요. 2ka니까 k 값을 우리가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살펴볼 거는 우리가 또 그 파동함수가 규격화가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텐데 이 값을 계산해 보면 a제곱 튀어나오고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0까지는 exponential 2kx, 그리고 그 다음에 0부터 무한대까지는 exponential 마이너스 2kx dx가 1이 돼야 될 겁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k가 우리가 어떤 값인지는 아는데요. K는 그대로 놔두고 적분해 보면 이게 2k분의 1이 될 텐데 2k분의 1 exponential 2kx 0 마이너스 무한대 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2k분의 1 exponential 마이너스 2kx 0 무한대 이렇게 주어질 텐데 0 집어넣으면 1 나오고 마이너스 무한대 집어넣으면 0이 나오니까 이게 2k분의 1이 될 거고 요거는 무한대 집어넣었을 때 0 나오고 0 집어넣었을 때 1이 나올 텐데 마이너스가 두 번 나오니까 플러스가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a제곱 나누기 k가 1이 되는 조건이 되고 a가 루트 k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에너지를 계산을 해봐야 될 텐데요. 우리가 슈뢰딩거 방정식은 어쨌든 항상 적용이 되니까 요런 형태였잖아요, 지금. 그러면은 x의 임의의 값에 대해서, 0이 아닌 임의의 값에 대해서 x에 대해서 두 번 미분한 게 지금 보면은 2m분의 hbar 제곱 k 제곱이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 마이너스가 붙어야겠죠. 왜냐하면 그 지금 보면은 실수잖아요. 지금 파동함수가 그 exponential의 그 imaginary가 없기 때문에 다 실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h bar 제곱 k 제곱이 되고요. 근데 이 값을 계산해 보면은 우리가 k에 대해서 정리를 했기 때문에 k가 h bar 제곱 mu0 였잖아요. 그리고 이게 h bar 제곱 mu0의 제곱이 돼서 계산해 보면은 2m의 h bar 제곱, 근데 이거 m 상쇄되네요. m의 분자에 있으니까. 그리고 u0 제곱 뭐 이런 형태로 주어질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보면 질량에 비례하는 값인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와 나의 에너지를 비교해 보면 나가 지금 질량이 2배니까 결과값은 2분의 1이 되어야 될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2분의 1이니까요. 이번 문제는 열역학에 대한 문제입니다. 두 금속구가 있는데요. T1과 T2라는 온도를 가지고 T2가 T1보다 높습니다. 두 금속구를 접촉시키면 고온에서 저온으로 열 에너지가 이동할 테니까 나중 온도는 T3가 되는데 T2와 T1 사이의 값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과정에서 두 금속구는 단열되어 있었고 열용량은 C로 두겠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금속구는 전체 열용량이 두 배가 되겠죠. 부피 변화는 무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온도 T3가 된 두 금속구를 한 열원, 온도가 T1이니까 저온이죠. 그리고 이제 열용량은 무한대, 열 저장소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열 저장소에 붙여서 일을 하는 열기관을 만들었습니다. T2가 T1의 4배일 때 열기관이 할 수 있는 최대 일은 W이고 CT1분의 W를 계산해라 하는 겁니다. LN이라고 쓴 거, 로그는 자연 로그로 주어져 있고요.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중에 어떤 것이 정답이겠느냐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그림을 그려봤는데요. 지금 T2에서 T1으로 열 에너지가 이동해서 나중에 이게 전체가 T3가 된 상황에서 이렇게 일을 해서 W라는 일을 하고 이런 상황입니다. 나중에 결국엔 이것도 T1이 되겠죠. 결과적으로. 이 과정에서 얼마만큼의 일을 할 수 있느냐라는 것을 묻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한번 해볼 텐데요. 지금 보면 dQ가 마이너스 2CT dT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금속구 두 개가 하나로 지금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열용량은 2C가 되는 거죠. 2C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DW는 지금 고온인 상태가 T가 지금 가변이니까 T로 놔두고요. 그리고 T에서 T1을 빼고 DQ를 곱해주면 될 겁니다. 이게 카르노 기관의 효율이잖아요. 그래서 주어지는데 지금 DQ가 지금 이렇게 주어져 있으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t분의 t 마이너스 t1 마이너스 2c dt가 될 겁니다. 그럼 w는 마이너스 2c, 이거 상수니까 끄집어낸 거고요. t3에서 t1으로 적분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는데 지금 t분의 t는 그냥 1이니까 간단히 계산할 수 있죠. 이거는 마이너스 2c에다가 t1 빼기 t3가 될 거고 t분의 마이너스 t1을 적분하는 거는 이제 로그 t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c t1, 이거 상수니까요. 로그 t인데 로그 t1 나누기 t3가 될 겁니다. 로그 t1 빼기 로그 t3니까요. 그런데 이제 여기 원래 여기 마이너스가 하나 더 있으니까 이거 플러스가 되겠죠. 이렇게 주어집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지금 t3가 지금 2분의 1 곱하기 t1 더하기 t2인 거를 알 수가 있고요. 온도가 떨어진 만큼 온도가 올라와야 될 겁니다. 이게 지금 첫 번째 과정에서 지금 얻을 수 있는 식이죠. 그래서 지금 t2가 t1의 4배니까 지금 계산을 해보면 2분의 5 t1으로 쓸 수 있습니다. t3를. 그러면 여기다 대입을 해보죠. t3를 우리가 얻었잖아요. 지금 여기도 얻었고, 그래서 w는 마이너스 2c에다가 t1 빼기 t3인데 t1이 지금 더 작죠. t3보다. 그래서 지금 보면 2분의 3이 되겠죠. 2분의 3에다가 2를 곱하니까 3ct1이 될 겁니다. 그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t1이 t3보다 작으니까 이거는 음수가 될, 그 마이너스가 되겠죠. 여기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리고 2분의 5가 될 겁니다. 네, 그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계산돼서 이거를 지금 보면은 CT1이 둘 다 있기 때문에 W 나누기 CT1을 하게 되면 3-2 로그 로그 2.5가 되어야 될 겁니다. 네, 그렇게 될 건데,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3-2 로그 2.5.